자! 오늘 먹방은 뭐죠?
오늘
어, 어, 왜, 왜 그러세요?
아 제가 방금 짜 하다가 목을 너무 세게 써가지고.
네. 아, 네.
오늘 먹방 뭐냐? 오늘 이제 KFC에서 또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이제 기본이 일 인 일 닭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렇죠. 저는 이거 하나 빼놨고, 여러분들. 네, 어, 아주. 요거는 이제 갈릭 스노잉 블랙 라벨. 네, 블랙 라벨입니다.
블랙 라벨, 블랙 라벨 좋죠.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일 인 일 닭 플러스 라벨까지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먹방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리뷰 갈게요, 여러분들. <laughs> 자, 아주 좋아요.
<laughs>
네. 원래 보통 닭다리부터 먹잖아요. 닭다리부터.
그렇죠. 저도 이제 시작을 닭다리로 시작을 하는 파입니다.
이게 약간 스노잉이라서 그런지 가루가 좀 많네요. 음.
음,
<coughs> 음.
음,
음. 갈릭 맛이 강한데 이거 완전. 아.
음, 맞아요. 또 흔히 스노잉 하면 이제 네네 치킨 많이 떠올리잖아요. 약간 거기에 이 마늘 맛이 추가된.
그리고 가루가 약간 단점이 많이 떨어지네요 이게. 어, 맛있는데 이거?
음.
진짜 네네치킨 같아요 여러분들. 네네치킨 그 네네치킨 스노우 치킨, 치킨 먹으면서 갈릭 맛 나면서 두 조각 이제 먹어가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음. 혹시 지금까지 물리나요?
저 이제 네 조각째인데 아직은 괜찮습니다.
음. 와, 나 이런 가슴살 진짜 좋아. 와, 뼈가 진짜, 와, 살봐.
음. 솔직히 처음에 왔을 때 거, 걱정했거든요. 아, 이거 너무 물리는 거 아니냐.
음, 맞아요. 향은 야, 이거 큰일 났다, 물리겠다 이런 생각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이제 조금 했는데, 맞아요.
근데 그렇게 물리는 치킨이 아닌데요?
실, 실제로 먹어보니까 막 물리진 않습니다.
음. 근데 이런 닭가슴살에 뭐 찍어 먹는 게 있으면 딱 좋았다. 다음에는 그렇게 딱 시켜야겠다.
음.
그래서 이런 거 사 먹을 때는 같이 콜라랑 같이 먹죠. 그래서 콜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살 한번 먹고 그다음 콜라 한번 먹고. 그래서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원래 잘 안 먹는데 살을 가져와서 살이 엄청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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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 모아가지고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넣고 꿀렁. 음. 음. 근데 제가 유일하게 잘 안 먹는 부위가 있어요. 날개.
아하. 날개를 왜 안 먹어요?
날개 별로 안 좋아해요. 이상하게.
저 날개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닭다리보다요?
네.
진짜요?
왜냐면 날개를 먹을 때 발골하는 재미가 있어요.
아, 진짜요?
쏙쏙 빼는 맛이 있는 거거든요.
오.
그 맛을 아직 모르시나 보네.
전 가슴살이 제일 좋아해요. 네, 신메뉴 시키지 않았다, 여러분들. 음. 바꾸실래요? 날개인데. 아, 왜, 왜, 왜요? 형 좋아하는 거요.
그러시죠?
예. 네. 저희가 또 바꿔먹는 이런 사이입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위에 이 부분이 제가 흔히 개새끼 부위라 부르거든요.
네. 아이, 저희가.
이쪽 이 부위를 왜 개새끼 부위라 부르냐?
네.
이 새끼는 일단 튀김옷만 있고 살이 상당히 적고 잔뼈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 존나 빡치면은 그럼 이 안에 있는 뼈까지 그냥 씹어서 먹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잖아, 근데 뼈.
그렇죠.
음. 아, 이거까지 씹어 먹는구나.
자, 그럼 이렇게 나, 이 부분만 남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윙봉의 윙을 담당하는 부위예요.
그죠, 그죠.
이거를 먹을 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에 입안에 넣고 다. 그럼 만기형 하나 넣고 두 개 다 뺄 수 있어요? 자, 과연? 어, 어, 오, 제가 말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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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어, 이거, 이거. 어, 그거지, 이거지, 이거, 이거지.
자, 그러면 뭐가 남냐? 윙봉에 봉이 이렇게 남아요.
네.
그럼 이제 이거 맛있게 먹으면 돼요.
음. 닭다리를 먹을 때 뒤에 먼저 먹고 그냥 앞에 한 번에 먹지 않아요? 그죠?
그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저 같은 경우는 뒤에 한번 뜯고, 그러니까 잡아서 살짝 당기면서 입안으로. 음.
음.
음. 자, 저희가 지금 각 한 마리씩 먹었어요, 지금.
예, 한 마리씩.
야, 이거 깔끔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총평을 말씀드리면 진짜 그 네네치킨 스노우 치즈에다가 갈릭이 들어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먹어봤는데.
그리고 이제 그 스노잉도 단편인데 얘는 조금 더 달아요. 약간 이제 그 마늘빵 먹을 때 이제 우리 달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솔직히 다음에 만약에 KFC 시키면 솔직히 여덟 조각 아니고 한 두 조각 이렇게 시킬 것 같아요.
그렇죠.
햄버거랑 같이 해서 징거버거나 아니면 타워버거랑 같이 해서 먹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만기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예?
아직 치킨이 안 끝났어 저희가. 예, 여기 지금 예, 블랙 라벨입니다 이거는.
여기 그 우리 블랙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서. 근데 똑같은 맛인 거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맛인데 순살인 거잖아요.
그렇죠. 음. 뼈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드시면 돼요.
음, 그렇죠.
전 소스 하나 추가하는 거 조-, 생각합니다. 솔직히 소스를 추가해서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만기 한 조각 남았는데요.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왜냐면 아니에요.
제가 양보할게요.
제가 저번에 맥도날드 편에서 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저기 저기 저기.
뭐? 선생님?
응.
아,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좀 물립니다.
아.
<laughs> 아, 아, 예.
아.
제가 아, 드세요, 드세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제가 먹어야 되나 그러면?
대신에 이제 다음에 먹방 하는데 지금처럼 한 조각이 남는다. 근데 제가 먹고 싶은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coughs> 그렇죠.
그날 저한테 음식을 넘기는 쿠폰을 만들어 주세요.
음식 넘기는 쿠폰.
네, 마지막 한 조각 쿠폰을 만들어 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유바.